안녕하세요. 인앤아웃 대표 조용현입니다. 대방 대림아파트 철거 끝나고 전기공사하고 설비공사, 미장공사 이렇게 작업 진행 예정이고요. 대방 대림아파트가 32년 된 아파트인데 이렇게 LNC 블록으로 외벽이라든가 내부벽을 지금 일부 해놓은 것들이 많아요. 외부 쪽 벽들은 LNC 벽돌이라 그래서 LNC 벽돌을 사용하는 경우들이 꽤 있는데 앞쪽 라인은 이해를 해요. 그러니까 뭐 이렇게 물이 안 닿는 부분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이해를 합니다. 근데 지금 물이 닿는 부분에도 이렇게 지금 예전에 뭐 비용 때문에 그런 건지 건설사에서 이렇게 좀 일부 내부 벽들을 이렇게 해놓은 흔적들이 보여서 이슈가 있기 때문에 한번 확인시켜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대표님, 여기는 지금 철거를 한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여기 수도 배관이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이거 안쪽으로 이제 들어.
네네네. 이제 요 바닥을 철거를 해서 안쪽에서 이게 에이콘 배관이라서 플라스틱 경질 호스예요. 그래서 요거를 밑에서 잘라서 엘보를 써서 안쪽으로 해가지고 다시 바깥에 외부 쪽으로 냉수 배관을 묻어줄 예정입니다. 내부 피트벽인데요. 지금 철거를 해놨어요. 어제 넘어가는 벽이라서 일부 철거를 해놨고 여기는 다시 목공 작업해서 피트벽을 다 작업을 할 예정입니다. 지금. 네, 그러니까 조적벽돌 쌓든 둘 중에 하나 방법을 선택을 해서 피트벽을 쌓을 예정이에요.
여기가 벽박이장이 이만큼 있었던 곳이잖아요.
그래서 그렇죠. 여기에 벽박이장 있는 걸 철거를 하고요. 여기 안에 들어가 있는 에어덕트 벽 쪽하고 두 개가 지금 나란히 들어가 있고요. 요거는 항상 에어덕트는 꼭대기층으로 해가지고 배출되는 가스 배관, 이게 이제 신랄하게 보여지는 거예요. 안쪽에 오픈이 돼 있고요. 천장까지 다 돼 있습니다.
그럼 여기가 뻥 뚫려 있는 거네요, 그냥.
그렇죠. 저 옥상까지 뚫려 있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환풍기가 돌아간다면 그럼 이 배관을 타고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음식 냄새가 난다 그러면 이런 쪽에서 이 타고 나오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예, 후드, 예, 후드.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후드 라인이 이렇게 돼가지고 그냥 뻥 뚫려 있는 거네요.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천장까지.
에어덕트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요 부분도, 여기도 지금 뻥 뚫려 있는데 지금 요거는 안 보여드릴게요. <laughs> 그 다음에 요 부분도 지금 약간 문제가 있어서 다시 지금 작업을 하려고 이렇게 철거를 해놓은 상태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조적식 벽돌로 사용해야 되는데 아마 비용 절감, 단가 절감 때문에 이렇게 해놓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다시 작업을 할 예정이고요.
그럼 여기는 이렇게 이만큼 벽을 만들어야겠네요.
다시 만들어야죠. 여기서 만들어서 여기 이거를 법적으로 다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니까 당연히 그건 지켜줘야 돼요.
아, 그렇죠.
그래서 예, 그렇게 해야 되고요. 욕실 벽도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도 지금 문제가 심각한데 지금 어제 철거를 하다 보니까 벽이 정말 얇은 LNC 벽들, 이 벽은 한 두께 한 6cm 정도밖에 안 되는 요 정도 두께로 해놨어요.
근데 이 두께를 가지고 여기다가 시공을 해놓으니까 그러지 않아도 석고 이 벽돌이라 이게 사실은 물을 흡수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사용하면 안 돼요, 욕실 안에. 근데 어쨌든 지금 현재 상황이 이렇고 비용적인 부분이 지금 감당이 좀 조금 어려우셔서 이걸 철거하고 새로 조적을 쌓기가 좀 힘든 상황이라 일부 벽은 좀 살려서 물 안 들어가게 해서 지금 방수공사 철저하게 하고요. 그렇게 할 예정이고, 안쪽도 조적식 벽돌 싸서 방수 처리해서 안쪽으로 물이 안 새게끔 할 예정입니다.
모든 배관이 여기로 지나가는 거죠.
그렇죠. 이제 여기는 보시면 이게 정말 디테일한 건데요. 화장실에서 내려오는 양변기에서 내려오는 배관.
아, 이게 양변기 배관이에요?
아, 예, 양변기 배관.
아, 제일 두꺼운 거.
네네. 그 다음에 저기 보시면 세면기 배관, 세면기 벽 배관, 샤워하는 육가 있는 자리 배관이 한 번에 몰려서 일로 다 나가는 거야.
네.
전 세대가 다. 이 안쪽에 있는 배관은 뭐냐? 지역난방공사에서 지역난방을 하는 주택입니다. 그러다 보니 보시면 가지관이라고 해서 원 배관에서 입출수 배관, 하나는 들어오고 하나는 나가서 퇴출되는 온수가 들어오고 나가는 배관이라고 보시면 돼요. 내부에도 보시면 LNC 벽돌로 입구방을 막아놨어요.
아, 많이 썼네요.
네, 많이 썼습니다. 결국은 인건비라든가 단가 차이 때문에 그러지 않았나. 근데 아마 이쪽 대방 대림 아파트가 다 이렇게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한 세대 지금 찍었는데 이 정도면 다 이렇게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은 듭니다. 전기 작업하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 인덕션을 사용하시는 고객님들은 고출력을 쓸 거냐 저출력을 쓸 거냐에 따라서 전기 용량이 딸릴 수 있어요. 고축은. 현재 지금 주방 쪽으로 4스퀘어 라인을 지금 돌려서 지금 바닥으로 묻혀 있는 배선을 새로 지금 뽑고 있는 상황이고요. 보시면 파란색하고 갈색이 4스퀘어라고 해서 두꺼운 선이에요.
좀 더 두껍네요.
예, 좀 이거 보시면 요 나머지 세 가닥은 전열 라인으로 해서 잡혀 있는 거고요. 요 두 가닥은 따로 지금 이제 요건 접지 같이 쓰는 거니까 녹색은 접지 같이 쓸 거고요. 그래서 요 두 가닥은 원 인덕션 배선으로 날아가는 거예요. 지금 새로 뽑는 거예요. 구축 아파트는 인덕션 사용하시면 기존에 있던 거 고출력을 쓰시면 차단기 떨어집니다. 그리고 어떤 분들 차단기를 4스퀘어 선이면 32A짜리 누전 차단기 들어가야 되는데 대부분 그냥 20A짜리 쓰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시면 안 돼요. 잘못하면 불납니다. 화재 위험성이 있으니까 요거는 항상 누전 차단기 32A짜리 걸으시려면 요 4스퀘어짜리 좀 두꺼운 선으로 고출력 쓸 수 있게끔 따로 인덕션 배선을 뽑아주는 게 맞습니다.
그러면 이 선이 지금 이쪽으로 나오는 건가요?
이제 여기가 아니고 지금 침실을 걸쳐 가지고 주방으로 들어올 거예요.
네. 네네.
요 라인으로 들어올 거예요.
아, 이쪽으로요?
네, 이제 지금 여기 전열 라인이 두 라인 정도 잡혀 있는데 침실을 통해서 한쪽 라인이 잡혀 있어서 주방까지 잡혀 있기 때문에 그 4스퀘어짜리 두꺼운 선이 인덕션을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요 라인으로 들어와서 다시 이쪽으로 나갈 거예요.
아, 그럼 저 선을 밀어서 빼는 거예요?
그렇죠. 예, 땡겨 올 거예요. 예, 땡겨 올 거예요. 그래서 복잡한 작업이에요. 이런 작업들이. 지금 현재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저렇게 보시면 땡겨 들어가고 있죠. 지금 전체 한 5가닥이 지금 땡겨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저렇게 들어가요.
예, 예, 예. 쭉쭉 땡겨 들어가요.
아, 저렇게 들어가는 거구나.
네네네. 그래서 저거를 다시 배관 집어넣어서 이쪽으로 연결해서 이쪽으로 나올 거예요. 주방으로. 이런 작업들, 공정들이 들어가니까 비용들이 들어갈 수밖에 없죠. 인건비라든가.
특히 구축 아파트는 더 그러겠네요.
아무래도 선이 낡아고 오래됐으니까 이 배선 라인을 어떨 때는 다 바꿔야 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대부분 고객님들이 생각하실 때 인테리어 공사를 시작을 하게 되면 인터넷 때문에 나중에 문제가 되는 경우들이 꽤 많아요. 그게 뭐냐면 구축 아파트들은 인터넷선이 외부에서 들어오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외부에서 들어오면 창호 공사할 때 천장으로 해서 뭐 CD관을 빼놓든 flexible을 빼놓든 빼놓으면 되는데, 근데 그렇게 미리 사전에 고객님들하고 설명이 안 되면 어떤 상황이 벌어지냐면 노출로 해가지고 UTP선을 시공하는 경우들이 태반입니다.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항상 공사 전에 인터넷 UTP 선이 어디로 메인이 들어왔는지 확인을 꼭 하셔야 돼요. 그래서 거실로 들어왔는지 안방으로 들어왔는지 이걸 체크하셔서, 여기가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대림 아파트 같은 경우는 메인이 안방으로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이 메인선을 거실로 이제 뺄 거예요. 거실 TV 자리로 빼줘야 셋톱박스가 거기서 연결이 돼서 다시 안방으로 들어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런 작업들을 지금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 똑같이 보여도 메인선이 어떤 건지 구분을 잘 해야겠네요.
네, 그러니까 외부에서 들어오는 메인선을 잘 잡아야 돼요.
아, 그럼 이게 외부에서 이쪽 안방으로 바로 들어온 거예요?
예. 그래서 외부 통신 분전반에서 구축 아파트는 통신 분전은 바깥에 있어요. 아파트 내부에 있지 않고. 그래서 이 분전반이 KT를 쓰느냐, 뭐 LG U 플러스를 쓰느냐, 아니면 뭐 SK를 쓰느냐에 따라서 이게 좀 달라지거든요. 고객님들이 이사하기 전에, 공사 시작하기 전에 요거 먼저 좀 알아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인테리어 업주하고 같이 그 공유를 하셔야 노출 안 시키고 UTP선을 내부로 이렇게 시공하는 거를 확인할 수 있으실 거예요. 1차 방수공사, 고수리 방수공사 하는 거 지금 영상 촬영하고 있고요. 지금 보시면 바닥에 물을 주고 있어요. 지금 보면 방수액하고 물하고 믹싱 해가지고 지금 방수액이 섞인 물을 지금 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과정이 왜 주는 거냐면 방수는 물하고 굉장히 직결돼 있어요.
네, 방수액하고 물이 혼합된 물을 이렇게 흠뻑 주셔야 보수레 방수를 했을 때 잘 먹어 들어가서 마르면서 크랙도 안 가고 그렇습니다.
지금 1차로 깨끗하게 다 먼지를 걷어내고, 네, 그 다음에 지금 물하고 방수액을 섞어서 물을 뿌려주는 거예요.
걷어내고, 예. 예. 예, 혼합된 물을 뿌려주고 있는 거예요. 저게 뭐냐면 세멘하고 몰다인하고 방수액하고 물하고 혼합된 지금 세멘을 저렇게 한 3mm 정도 이렇게 해서 좀 발라주고 있어요. 이렇게 얇게 펴 바르고 나서 빗자루질을 해야 돼요. 비질을 안 하면 셉니다. 기포라든가 뭐, 예, 그게 이제 방수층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방수층을 만들어 놓고 꾸덕꾸덕해지 마르면 레미탈 방수를 2차 한 번 더 하는 거예요. 그게 보호제인 거예요, 이게. 나중에 철거를 할 때 이렇게 바닥을 드러내면 저 보수레 방수가 잘 안 떨어지면 보수레 방수가 진짜 잘 된 겁니다. 1시간 정도 꾸덕꾸덕 해줘야 됩니다. 그러고 나서 2차로 혼합된 미장용 레미탈에 방수액을 섞은 걸로 다시 한번 보호용 미장을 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이제 도막 방수를 3차로 하는 겁니다.